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 러닝을 했고 그리고 씻고 밥을 간단하게 먹었어요. 오늘 2차 면접이 있는 날이에요. 제가 요즘 면접을 여기저기 조금 다니고 있는데 뭐 되게 많이 다닌 건 아니고요. 아무튼 조금 다니고 있어요. 정말 조금. 어쨌든 일단은 면접을 보고 오겠습니다. 다 도착했습니다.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면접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 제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아니 그냥 이렇게 말해도 되잖아. 이렇게 말해도 되네. 지금 면접 대기 중이어가지고 이 조그만 물이랑 같이 기다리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럼 저는 진짜 면접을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근본이 없는 약간
잘못 오는지 하고 알고 해.
커피 조금 걸어야 되는데 거기 안에
네, 받아주세요.
이거 노나 먹자.
그거 있을 수 있어?
근데 나는
사장님, 저희 소스 좀.
아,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갑자기 여기로 오게 되다니. 오, 오. 쇼로로로로. 이거지? 어. 푸바오 나오면 좋겠다. 왜 이거 기상청 같다. 아, 여기가 그 비 내리는 거긴가 보다. 근데 주문하는 데가 어디야?
비가 안 오는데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거 바닥 코코넛 아니야?
오, 상상하는 그 맛.
너무 더럽게 먹는 것 같은데? 맛있지? 그치? 엄청 달진 않지?
응. 이거 그냥 비 오는 날 출근할 때 보는 길 아님?
동행 때문에 그 사무실도
짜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김피탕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자막에다가 제가 막 안 먹어봤던 음식들을 요즘 먹어보고 싶다 막 이랬는데 김피탕 존버하겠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김피탕부터 먹어야겠다 해서 김피탕을 시켰습니다. 얘는 떡볶이인데 리뷰 이벤트로 떡볶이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떡볶이. 일단 이게 이름이 김치 피자 탕수육이 아니라 김치 치즈 탕수육이었는데 김피탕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다 이걸 시키는 것 같아서 약간 그게 그거 아닐까 싶어가지고 시켰습니다. 아, 치즈를 추가할걸. 떡볶이가 아니. 네. 우와. 초점을 잡아줘. 전 나름 이게 김피탕이라고 생각해서 시킨 건데 이건 김피탕이 아니에요 하면 어떡하지? 또 먹으면 되죠.
리뷰 이벤트에 치즈가 있었는데 어차피 치즈 들어갔는데 뭐하러 하나 했는데 치즈를 할 걸 그랬어요. 아쉽네. 뭔가 치즈가 부족한 느낌. 근데 뭔가 반찬으로 먹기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른 김피탕에 막 페페로니 햄인가? 그것도 들어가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아침이어가지고 약간 문 연 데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맛있다고 했던 김피탕집이 있었는데 아예 폐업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떡도 들어가 있네. 배부르다. 마지막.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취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맛있는 걸 먹을까 했다가 그냥 귀찮고 돈도 없고 <laughs> 해가지고 집에서 짠! 완전 처음 나왔을 때 제가 딱 샀는데 지금 몇 달째 묵혀있어요. 한 2달 됐나? 그래서 이거랑 지금 시끄러운 이유가 소떡소떡을 에어프라이기에 하고 있거든요. 이 냉동실에 꽝꽝 얼려서 이게 안 띄워져가지고 나무 꼬챙이가 하나 빠졌어.
이렇게 꼬챙이가 하나 나가버려가지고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아서 일단 이걸 다 데폈지만 하나만 먹을 수도 있어요. 배부르니까. 그리고 너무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오늘 새벽 내내 비가 왔는데 아니 글쎄 너무 추워요. 그래서 맨투맨을 제가 꺼내 입었지 뭡니까. 그래서 지금 좀 쭈글쭈글거려요. 개져 있어가지고. 개어져 있어서. 일단 얘는 야끼소바인데 똑같아요. 그냥 용기에 물 넣고. 얘도 전자레인지가 되는 건가? 안 돼. 이거는 기다려야 돼요. 4분이나 있어야 된대요. 4분. 물을 다 넣어줬으니까 잘 덮고 기다려줍니다. 스프는 요거 하나. 면발이 무슨 사리곰탕면 마냥 얇거든요. 한약? 한방 냄새가 나는데? 약재 냄새? 이거 후기가 마요네즈를 같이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 마요네즈도 챙겼고요. 이건 그냥 개인적인 저의 입맛으로 불닭 마요 소스랑 소떡소떡이랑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볼게요. 냄새가 신기해. 약간 이상하거나 신기하거나. 원래 야끼소바가 이런 맛인가요? 근데 생각보다 맵다. 헉! 아니, 이게 소떡소떡 꼬치가. 근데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오잉? 근데 마요네즈 왜 이렇게 흘러? 한 이 정도. 이게 맛있다 하면 조금 더 뿌려 먹어야겠다.
저는 잘 모르겠죠? 좀만 더 뿌릴까요?
근데 맛은 있어. 근데 무슨 맛이라고 하기가 되게 애매하네. 야끼소바 맛이 진짜 원래 이런 맛인가요? 약간 마요네즈가 많이 묻혀져 있는 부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잘 모르겠네. 이게 맛있다. 뭐랄까, 생각보다 맵지만 불닭보다는 좀 덜 매운 느낌? 다 빼야지, 다. 어이. 약간의 케첩 맛도 나는데?
소세지랑 먹는 게 역시 맛있어요. 매콤한 면하고는 소세지가 짱이야.
잘 먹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잘 먹었고요. 제가 3월부터 이제 8월까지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들을 막 하고 저의 유튜브의 삶도 잃고 제 삶의 낙도 잃고 막 그렇게 살다가 어찌저찌 잘 마무리해서 이제 8월에 취준을 쭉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취업이 좀 늦어지니까 남게 된 인원이었는데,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 막 되게 조급하진 않았어요. 그냥 맘 편하게. 제가 어쨌든 다른 직종이긴 하지만 취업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처음 취업했을 때는 제가 취업 준비를 시작하고 한 6개월 정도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상반기를 이렇게. 근데 이제 그거는 병원, 의료 쪽이었고, 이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찐 취업 시장 같은 느낌이랄까요? 진짜 지옥 불구덩이 같았어요. 정말 기업은 이렇게 많은데 내가 갈 기업은 없고, 또 너무 눈을 높으면 갈 수도 없고, 낮추면 가기가 싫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취업을 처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니까 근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정말. 아무튼 여러분 제가 이 과정을 거치고 또 취업을 하기까지 어떻게 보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저만 오매불만 기다리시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영상 올릴 때마다 댓글도 막 달아주시고 봐주시고 이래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는 열심히 또 편집을 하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다시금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명절도 잘 보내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